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남양주시장 예비후보 최현덕입니다. 이번 남양주시장을 향한 제 도전은 여기서 멈춥니다. 그리고 우리 당의 지방선거 승리와 당 쇄신을 위해 평당원으로 맡은 역할을 성실하게 수행하겠습니다. 저 최현덕이 치열하게 고민하는 동안 오래 기다려주신 남양주 당원과 시민 여러분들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 얼마 전 정의와 공정을 핵심 가치로 여기는 우리 당의 남양주시장 공천 과정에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공정경선, 시스템 공천이라는 당의 방침만 믿고 따라왔던 제게 당은 처절한 배신감만 안겨줬습니다. 한 가닥 기대까지 처참하게 짓밟힌 제게 남은 유일한 희망은 오직 저 최현덕을 한없이 응원해 주시고 계신 지지자들 뿐입니다. 더 좋은 행정 서비스로 되돌려드리겠다는 핑계로 늘 받기만 해온 저는 지금 이 순간도 그저 죄송할 따름뿐입니다. 수많은 지지자들께서는 하나같이 입을 모아 민주당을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해서 구태정치 싹 쓸어버려라. 시민들을 더 이상 바보로 만들지 않도록 정치판을 흔들어 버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최현덕도 너무 화가 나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해 오로지 당원 시민들에게 심판을 받고 싶을 따름입니다. 정의와 공정, 상식이 통하지 않는 민주당을 버리고 싶은 마음 굴뚝 같습니다. 하루에도 탈당계를 수십 번 썼다 지웠다 반복했습니다. 공천 과정의 불공정성을 법원에서 다투기 위해 공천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서를 들고 법원 앞을 오랫동안 서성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순간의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그저 한풀이로 모든 걸 쏟아낸다면 제 삶에서 평생 지켜왔던 민주주의, 공정과 정의를 위한 모든 노력이 부정당하는 꼴이 되고 맙니다. 오히려 구태 정치 세력에게 빌미만 주고 맙니다. 그렇기에 저 최현덕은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강도 높은 쇄신과 내부 혁신을 통해 당원과 국민들에게서 더욱 사랑받을 수 있도록 머리는 더욱 차갑게, 가슴은 더욱 뜨겁게 움직이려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겪은 모든 서름과 분노를 제 발전의 원동력 삼아 우리 당의 구태 정치를 뿌리뽑고 정의와 공정이 강물처럼 흐르는 사회를 달성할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이재명 상임 고문을 지키는데 앞장서고 우리 당이 향후 정권 교체를 이루는데 미랄이 되고자 합니다. 멀리 보고 뚜벅뚜벅 앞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다시 한번 그간 제게 보여줬던 끈끈한 신뢰와 연대, 뜨거운 응원과 지지에 머리 숙여 깊이 감사드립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끝까지 저 최현덕과 함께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5월 2일 더불어민주당 남양주시장 예비후보 최현덕 올림.